레드 계열로 물감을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쭉 만들어 놓고 밝은 색을 먼저 버밀리언하고 오렌지를 섞어서 연한 색을 거의 물처럼 연하게 물을 한 두세 방울 정도 더 했어요. 두 번째 색은 버밀리언을 해주고 오렌지도 조금 해주는데 1번보다는 물감의 농도를 진하게, 물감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건 농도죠. 진하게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버밀리언하고 레드를 섞어줍니다. 점점 색도 진하고 물감도 진하게, 점점 꿀처럼 이렇게 농도가 진해져야 돼요. 그 다음에 가장 어두운 색으로 이 레드에다가 요 오페라를 조금 섞어 볼게요. 여기에다가 더 어두운 로즈를 섞어 볼게요. 농도를 진하게. 그러면 어두운 쪽을 먼저 해주는 게 좋은데요. 요 뒤에를 먼저 해볼게요. 전체를 밝음으로 먼저 거의 다 칠해줍니다. 물기가 적당히 있게, 물기가 너무 없어버리면 말라서 그라데이션이 안 되죠. 해주고 중간색으로 레드로 가볼까요? 어두운 쪽을 그 다음에 가장 어둠으로요.
더 어둠 이렇게 해주고 끝에만 뒤로 말려 들어간 느낌을 조금씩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볼게요. 여기서는 지금 그 형태, 요 장미꽃의 요 아래쪽 엉덩이 쪽이 볼록하잖아요. 그 볼록이를 표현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맨 앞에 있기 때문에 거의 물로 해도 되고요. 약간 레몬색을 좀 섞어서 볼륨감을 나타내주면 더 좋겠어요. 옐로우가 좀 들어가야 볼륨감이 나죠. 볼록한 느낌, 입체감 표현이 되죠. 됐으면 요렇게 된 요 형태의 어둠을 잘 살려줍니다. 됐으면 중간색으로요. 두께를 조금 남기면서 칠해주세요. 그 다음에 요 아래쪽으로 어둠이 있을 수 있어서 이쪽은 뒤에가 밝으니까 이쪽에 반사광 라인을 조금 남겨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가볼게요. 밝음으로 위쪽을 먼저 위쪽으로 밝은 물을 위로 올려놓으세요. 여기 터지지 않게 조심하고요. 그 다음에 어두운 색으로 아래쪽에 어둠 해주고 중간색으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어둠으로 여기가 거의 말라갈 때 지금 물이 많이 흡수가 됐으니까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에 <clears throat> 여기서도 요쪽이 동그란 구가 있는 거잖아요. 이 부분에서 여기를 가장 밝게 거의 물이거나 여기 레몬색을 좀 닦아내고 물 많이 해서 거의 물로, 그 다음에는 중간색으로 해주고 물을 좀 빼서 중간색으로 이 라인을 여기 두께를 조금 남겨줍니다.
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, 요 위에도 두께를 조금 남겨줍니다. 그다음에 약간 왼쪽을 세워서 어둠이 퍼져나가지 않게 이쪽 오른쪽으로 몰려오게 이렇게 해줍니다. 풀어주기. 그 다음에 가장 어둠도 한 번 더 해줍니다. 여기서 물감이 퍼져나가지 않게 종이를 들어서 물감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 해주고, 중간색도 여기 살짝 입체감 표현이 되게 해줍니다. 자국이 나면 살짝 풀어주기. 이게 완전히 마르기 전에 말를랑 말락 할 때 해줘야 돼서 그런 게 어렵죠.
요 꽃들 안에 요런 느낌의 결이 있어서 요렇게 해주면 좋아요. 결 따라서. 해주고 요 위에도 밝음으로요. 물 너무 많으면 안 되죠? 작은 공간일 때는 물을 아주 조금 맨 위에 라인을 남겨줍니다. 두께감 같은 거를 남겨주세요. 그 다음에는 가장 어둠, 요거랑 요거 아래쪽에 어둠, 그 다음에 중간색으로요. 번지지 않아야 돼서 좀 기다려줍니다. 여기 아주 조심하면서 위쪽에 밝음 라인을 남기면서 밝음을 조금 해주고, 그 다음에 어두운 색으로 아래쪽 조심하면서 물감이 터지지 않게 해주고, 중간색으로 해주고, 물을 거의 빼서 풀어주게 합니다. 아, 여기 뒤에 조금이 또 있었네요. 요럴 때는 한 가지로만 해도 돼요. 너무 공간이 작을 때에는 아래쪽에 어둠을 해주고 깨끗한 붓으로 그냥 위에만 풀어주기만 하면 끝. 요 안에다 막 3단계 색을 넣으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. 팔레트를 바꿔줍니다. 붓을 깨끗이 깨끗한 물에 헹구고요. 그린 계열을 만들게요. 한 방울, 한 방울, 한 방울, 한 방울. 밝은 색은 옐로우 그린, 에다가 Naples Yellow를 좀 섞어 놓으면 색이 좀 너무 쨍하지 않아서 자연스러운 색이 나와요. 그 다음에 Cadmium Green, 맑은 색 요거하고 sap green 조금 섞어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요거 3번에 Malachite Green하고 올리브를 좀 섞어서 자연스러운 풀색을 만들어주고요. 가장 어두운 색으로는 Shadow Green에다가 Olive Green을 좀 섞어놔요. 어두워질수록 농도를 진하게 이렇게 꿀 같은 느낌이 나는 게 좋고요. 밝아질수록 거의 물을 사용합니다. 여기를 먼저 해볼게요. 반쪽씩. 여기하고 여기를 같이 할게요. 지금 붓에 물이 많아서 중간색으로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중간 붓으로 여기 끝에 뾰족하게 모아지는 거를 좀 강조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 형태의 어둠을 살짝 넣어줍니다. 여기 반대쪽도 밝음을 물감이 마르기 전에 마르니까 이렇게 물 좀 해주고 중간 붓으로 그 다음에 가장 어둠으로 여기 아래에 겹친 어둠을 해주고 가시의 어둠 여기도 중간 붓으로 형태의 어둠을 조금 잡아줍니다. 중간색으로 밝음으로 여기 위에를 먼저 좀 해놓고 중간색으로 2번, 3번으로 해주고 여기도 같이 갈게요. 지금 붓에 물이 많아서 좀 기다리는 동안 여기를 먼저 해주세요. 어둠으로 형태의 어둠, 아래 어둠 그리고 이 안쪽으로 조금 보이는 꽃받침을 이쪽에 말라야 되니까 위에 조금만 닦아낼게요. 이쪽에 말라야 되니까 여기를 먼저 해볼게요. 밝음하고 중간색을 좀 섞어서 왼쪽에 밝음을 해줍니다. 그리고 중간색으로요. 중간하고 어둠을 섞어서 대각선으로 어둠, 꽃봉오리에 어둠을 넣어주고 여기 중간중간에 어둠을 좀 넣어서 입체감을 표현해주고요. 물감이 말라서 그 다음에 요 안에 그 다음에 여기 말랐으니까 중간 붓으로요.